다음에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글로벌 이야기의 원전 테마주들이 아주 핫하다 못해 진짜 엄청난데, 일단 한전기술, 제가 하고 있는 쪽에는 직접적인 원전 테마주라면 사실 한전기술, 그 원자로 설계 쪽에, 그리고 한전 KPS도 팀코리아의 일원이라 원전 테마주가 작동할 때는 대부분 한전기술만큼은 아니지만 위든 아래든 테마주로서 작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선 오늘 그런데 정비업체니까 사실은 신규 원전 관련해서는 계약하고 한 몇 년 있다가 짓기 시작하고 짓는데 10여 년 걸리기 때문에 실제 정비가 마무리되는 데쯤 되면은 한 십몇 년 뒤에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 신규 원전 이야기 나온다 해가지고 뭐 몇 년 안에 매출이 되는 건 아닌데 KPS는 그래도 같이 작동하곤 합니다. 자, 오늘은 설계 쪽 한전기술. 설계는 보통 우리가 이제 팀코리아의 이제 팀코리아를 주도하는 한수원이 특정 국가 그 전력청과 계약을 본계약을 체결하면, 그다음 이제 한전기술은 원전 종합 설계는 한수원과 별도의 이제 계약을 하고요. 그다음에 원자로 개통 설계 쪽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제 별도 계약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딱 계약하면 바로 공사가 시작되는 게 아니고 보통 한 몇 년 뒤에 이제 공사가 시작되잖아요. 이번에 두코바니 5, 6호기도 2027년부터 공사가 시작돼서 2035년에 뭐 마무리하는 게 목표라고 하니 그런 어떤 계획으로 갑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매출은 국내에서 한수원과 그 두산 에너빌리티와 계약을 하게 되면은 실제 공사가 시작되기 전에 사전 설계 매출이 본격적인 매출 단계는 아니지만 일어나기 시작하고요. 그럼 공사 시작하면 일부 좀 매출이 일어나다가 공사 시작된 지 한 3, 4년부터 총 공사 기간 한 8년차 사이에 매출이 집중되고 설계 매출이 안분해서 그래서 나머지 한 몇 년은 자투리 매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거를 로직을 설명하고, 자, 우선 이게 이제 2분기 프리뷰 및 겸 TP 상향 자료다 보니까요. 2분기는 대략 한 100억 원 정도 내외로서 일단 작년 대비 YOY로는 다소 부진하나 지난 1분기가 워낙 쇼크라서 상당히 지금 하향 조정되어 있는 현재 컨센서스는 뭐 다소 초과하지 않겠나 정도로 보이고요. 어차피 기존 비즈니스 중심의 현재 실적은 두코바니 5, 6호기 어떤 설계 매출이 make up 되지 않고는 작년보다는 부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설계 쪽도 그렇고 특히 EPC 쪽도 그렇고요. 근데 1분기는 아주 심했던 거고 2분기부터는 어느 정도 정상화됩니다. 특히 원래 계획 예방정비 공정률이 좀 이거는 지금 약간 오탄데요. 계획 예방정비라기보다는 이 설계 공정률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게 막 KPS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이거 나중에 수정하기로 하고, 전체적인 어떤 그 공정률이 하반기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출은 기본적으로 상저하고형이 될 것이고 1분기는 아주 쇼크였지만 2분기는 뭐 그런 대로 조금 회복하고요. YY 부진하더라도 컨센은 조금 초과할 것 같고 3, 4분기는 어느 정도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수준만큼 회복은 하는데 1분기 워낙 부진하고 2분기도 다시 부진하기 때문에 원래 연간 실적은 어차피 어쩔 수 없이 작년 대비로는 꽤나 숨을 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년 연결 영업이익은 이제 지금 이야기하는 기존 사업도 어느 정도 회복하고 특히 체코 두코바니 5, 6호기 이번에 이제 계약이 체결되면 여기 내년부터는 매출이 사전 설계 매출로도 제법 들어오기 때문에 반등하지 않겠나. 뭐 실적은 그러합니다. 지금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두코바니 5, 6호기는 6월 4일 날 한수원하고 체코 전력청이 이제 본계약을 체결했고요. 아직 동사 계약은 없는데 연내에 한수원과 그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제 별도 계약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고, 대체로 올해보다는 내년부터 사전 설계 매출이 좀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 전체 26조 원인데 5, 6호기가 동사는 설계 매출 5%니까 한 1.3조 정도입니다. 요게 어쨌든 사전 설계까지 포함하면 내년부터 그 다음에 한 37년까지 약 한 12년 정도 매출이 발생하는 구조인데, 자, 동사가 최근 3년간 연평균 매출, 연간 매출이 한 5천억대 중반 정도거든요. 뭐 몇 조 단위 업체가 아니잖아요. 그 자기 현재 매출 규모 대비 한 1.3조 정도가, 물론 기간은 조금 전체적으로 좀 한 10여 년 정도 되지만 상당히 의미 있게 기여하는 어떤 기여도가 크고요. 성장 기여도가 크고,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이 달러 이걸로 땡이 아니고 뭐 정확한 일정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순차적으로 쭉 더 있다고 봅니다. 일단은 다음 계약 가능성으로는 체코 테믈린 1, 2호기를 보는데, 왜냐하면 원래 두코바니 5, 6호기와 테믈린 1, 2호기가 한꺼번에 뭉쳐서 총 4, 5기로서 한꺼번에 계약되려고 했다가 이게 이제 별도 계약으로 분리가 됐고요. 한때는 두코바니 5, 6호기 계약에 테믈린 1, 2호기 계약 특수조항이 포함된다고 했었는데, 요건 제가 한 결과 아직까지 뭐 특수조항까지 포함된지는 확인이 안 됐어요. 지금으로서는 오픈된 거였고 뭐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더라도 다음 차례는 요게 아니겠나 싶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랍에미리트 BNPP 바라카는 1호기부터 4호기까지 팀 코리아가 잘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5, 6호기를 한다면 어떤 그 레퍼런스로 결국 팀 코리아가 할 게 유력하다고 보고 있는데, 요거는 초기 어떤 논의가 진행 중인 단계라고 하니까 뭐 당장은 아니지만 이것도 중장기적으로는 또 팀 코리아가 좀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 외에도 사우디는 뭐 10기 이상 한다고 이렇게 약간 운을 띄웠다가 참 인제 조용하지만, 어쨌든 중동은 특히 사우디를 중심으로 중장기적으로는 분명히 원전 기술가 확대될 거고요. 유럽도 뭐 우리가 하기로 했다가 지금 사실상 약간 드랍으로 보는 그 폴란드부터 비롯해서 뭐 유럽, 영국, 네덜란드 등이 계속 이렇게 그 원전 확대 계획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기술력을 갖추고 레퍼런스 가진 팀 코리아가 중장기적으로는 쭉 순차적으로 일부는 수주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는 거고, 국내도 2 플러스 1기가 되어 있는데 14층에 비해서 말만 띄워놓고 지금 조용합니다. 그러나 SMR 1기는 2035년까지 뭐 1기 준공한다는 게 그 11차 전기본에 있고요. 대형 2기는 아직 모르지만 하기는 할 거 아니에요. 이것도 이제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될 것 같고, 그래서 당장은 두코바니 5, 6호기지만 그렇다고 뭐 한 몇 달 뒤에 느닷없이 갑자기 막 이렇게 단기적으로 계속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여러 건들이 있다 이거. 이 SMR은 우리가 지금 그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 여기 2028년에 그 표준 설계 인가를 받고 30년에 건설 허가를 받아서 11차 전기본에 이제 그 SMR 1기를 35년까지 준공한다고 되는 요 목표에 맞춰서 설계에 참여하는 정도니까 SMR은 당장의 실제 기여 관점에서 조금 장기적이에요. 그러나 뭐 한 10여 년 이후 초장기적으로 보면 요 기술 확보, 노형 기술 확보가 되는 순간 앞으로 이제 이거는 SMR이니까 뭐 미국에서는 200기 이야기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많잖아요. 이것도 우리가 참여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 테마주기 때문에 주가가 조용하다가 한 번 오르면 정말 2021년인가 2년에도 한 5, 6개월 만에 7배 오른 적이 있잖아요. 지금도 지금 확 오르고 있는데 물론 뭐 단기적인 실적 기여 관점에서는 좀 급하게 오른 것 같지만 그게 테마주 속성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목표 주가는 좀 올리고 buy 의견은 유지하는데 사실은 이 TP 상승 여력보다는 그 국내 원전 확대라는 이 어떤 원전 관련 방향성이 더 중요한 것 같고요. TP는 뭐 단계적 설정 과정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뭐 어떤 급변에 따라서는 상하향 유연하게 조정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 커버리지를 유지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의견은 이 상황에서 좀 많이 올랐다 그래가지고 불안해서 의견을 꺾고 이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뭐 상승 여력이 20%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단기적으로 또는 중장기적으로는 테마주 고유의 어떤 대응 방식에 따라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지금 하도 핫하기도 하고 좀 대응이 애매해서 다른 애들도 다 조용한 상황이거든요. 좀 약간 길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약간 면피, 이런 상황에 대한 면피성 이야기도 좀 말씀드렸고 참조하십시오.
이제 언론에 어제부터 좀 보도가 되고 있고 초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좀 구체화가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추가적으로 점검을 해보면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이 국정기획이라고 해서 이제 저도 몰랐는데 이제 인수위 같은 역할을 하는 이제 곳에서 이제 정책들을 다 세우고 있는데 은행과 관련된 정책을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핵심은 뭐냐면은 이게 다 주담대거든요. 부동산 대출. 그리고 이쪽에 뭔가 대출을 많이 했을 때 은행들이 추가적으로 자본을 좀 이제 쌓아야 되는 이제 그런 효과를 이제 유도하게끔 정책을 이제 조금 보수적으로 바꾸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대출을 많이 취급하면은 더 위험하다라고 이제 인식을 하게끔 만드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주담대나 부동산 관련 대출이 커지면은 자본을, 이거는 자산이고 이건 자본을 더 많이 쌓게끔 만드는 거고, 그래서 이쪽보다는 부동산보다는 기업 쪽으로 조금 대출을 더 많이 해라라는 게 지금 현재 이제 정책 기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뜨겁기 때문에 또 가계대출이 계속 늘어나고 금리 인하를 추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좀 조치를 마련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이 영향인데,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적용되고 있는 이제 규제 비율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추가로 여기 뭔가 더 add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부문별 경기대응 완충 자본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는 1%지만 이게 이제 add가 되면 최대 2.5%까지 부과를 할 수 있어서 어쨌든 이 규제의 하한이 계속 높아지는 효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세부적인 수치는 이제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쨌든 이게 올라간다라는 게 이제 핵심인 거고, 이렇게 이제 올라갈 때는 은행들이 이 비율에 맞춰서 지금 다 이제 value up이나 이제 주주환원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조금 전략의 수정이 좀 필요할 수가 있지 않을까. 아직 이제 뭐 어느 수준인지 어느 범위인지는 확정이 된 게 아니라서 예상하기는 힘든데 방향성 자체는 좀 보수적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자산 사이드에서 나타나는 이제 가중치를 조정할 때 나타나는 영향은 이제 위험가중 자산이 늘어나게 되는 거고, 늘어나는 이제 영향들이 이 주택담보대출 취급 규모가 많은 은행들일수록 더 많이 늘어나는 이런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이거 역시 똑같이 궁극적으로는 이제 자본 비율을 준수해야 되기 때문에 자산이 늘어나면 자본 비율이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자본 비율이 떨어지는 폭 또한 이제 은행별로 아까 이제 위험가중 자산이 많이 늘어날수록 이게 많이 떨어지게 이렇게 당연히 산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이제 은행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게 확정은 아닌데 이대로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조금 이제 자본 관리나 성장 정책에 좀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아직 수준이 확정되진 않았는데 방향성 자체는 은행에게 좀 부정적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취급하는 은행일수록 이 비율의 그 요구 수준이나 주주환원 정책의 변화 가능성이 높아졌다. 전반적으로 조금 부정적인 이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